어느 사막에 위치한 모텔 앞에 술 취한 커플. 그래도 음주운전을 할 수 없었던 두 사람은 사막에서 히치하이킹을 하게 되는데 다행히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Hey, hey you!
You! Yeah, you.
You do us a massive favor. It's the little lady's birthday and we are really fucked up. Can you drive us back to our motel? Our car's right there. It won't take long. You can use my wheels, no problem.
But of course, you two are a hot mess. I love it.
그렇게 그들은 이름 모를 사내의 도움으로 차에 타게 되는데 갑자기 차가 들썩거리기 시작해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 주변을 둘러보니 데려다 달라는 모텔은 찾아볼 수 없는 깊은 산속이었습니다. 뭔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두 연인은 초췌해 보이는 노인의 위협에 의해 정체불명의 캠프 속에 갇히게 됩니다.
So it is. So it is. Leave the body, take the gold.
과연 그들의 행방은 어떻게 됐을까요? 로스산토스에서 블레인 카운티로 넘어가는 국도에 갑자기 한 여성이 두 노인에 의해 폭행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Sappho has spoken.
남자는 곤경에 처한 여자를 구하고 사연을 듣게 되는데 이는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일들이었습니다.
I was just talking to a friend on my cell phone when I hear them behind me yelling about the Industrial Revolution and the internet. At first I thought, oh, a couple of senile old-timers must have wandered out of the nursing home. So I'm like, did you get lost? Is there anyone I can call? Then they start really shouting at me how I'm dead wood, that I've failed as a generation. And next thing you know, they've got me pinned down on the ground. Terrifying.
현대 문명을 거부하면서 총도 가지고 있고 차도 타고 다니는 이 괴상한 집단. 과연 이 집단은 무슨 집단일까요? 알트루이즘, 일명 식인종 마을이라 불리는 이 집단은 엡실론 프로그램 같은 사이비 종교 집단입니다. 이 집단의 독특한 점이 있다면 바로 구성원들의 나이대가 오륙십 대, 바로 베이비붐 세대라는 점입니다. 베이비붐, 과거 이 차 세계대전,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이 끝난 후 출산율이 급상승하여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사 년 사이에 태어난 세대로 우리나라 말로는 틀, 아니 전후 세대라고도 칭하죠. 한 세대란 사람이 태어나서 아기를 낳을 때까지의 기간으로 보통 이십에서 삼십 년으로 보는데 미국에서는 대공황과 이 차 세계대전을 겪은 세대를 위대한 세대, 한국전쟁과 베트남 전쟁을 겪은 세대를 침묵세대, 그렇게 전쟁이 끝난 다음 베이비붐 세대 X, Y, Z로 나눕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미국은 엄청난 경제발전과 미국의 황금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당시 대학만 가도 취직은 물론이고 집까지 살 수 있는 지금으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자리가 남아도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대학만 가면 성공한다는 고정관념이 박히게 되고 후세대 사람들은 더 성공하겠지 라는 기대를 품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베이비붐 세대 다음 세대인 X세대는 대학을 가서 취업하기도 힘들었고 정규직이 아닌 비정규직으로 불안불안한 직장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고 Y세대는 뭐 얘 때문에 경제가 아예 폭발해버렸죠. 이를 보고 베이비붐 세대인 오륙십 대 사람들은 크게 실망하였고 우리나라로 보자면 후세대 사람들을 보고 노력이 부족하다 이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라고 말하고 십 대 이십 대 사람들은 응 틀리압수, 응 내다꼰 하면서 세대 갈등이 심화되었죠. 어쩌다 보니 베이비붐에서 세대론, 세대 갈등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사실 세대 갈등이라 하면 우리는 보통 이런 걸 떠올리죠. 하지만 오늘은 베이비붐 세대들을 풍자한 알트루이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알트루이즘은 베이비붐 세대 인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도 젊은 층 사람들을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지티에이 세계관인지라 이십 대 미만의 미성년자가 등장하지 않는 관계로 가장 젊은 층이 Y세대인데 알트루이즘은 Y세대 사람들을 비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납치하여 피를 마시는 개막장의 모습을 보여주죠. 아니, 풍자치곤 너무 매운맛 아닙니까? 덤으로 이들은 젊은 층 사람들이 주로 쓰는 현대문명의 기술을 거부하면서도 차도 타고 다니고 밤에는 전등도 켜고 인터넷 사이트도 운영하는 모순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사이트는 특이하게 모스부호로 이루어져 있는데 영어로 해독하면 이렇게, 이를 또 한글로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 산업혁명은 인류 안정의 재앙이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은 마흔 살 이하의 세대가 사회를 이끄는 것이 우리 문명의 재앙과 비극적인 종말을 초래할 것이라는 데 동의할 것이다. 사십 대 이하의 사람들은 알트루이즘의 생존을 위해 존재하고 이들을 소비함으로써 생명을 얻는다. 옷 입지 마라. 거짓말을 금하라. 속임수를 금하라. 살을 먹어라. 피를 마셔라. 우리는 다시 해방되리라. 우리는 알트루이즘 최고의 행복을 위대한 세대에게 우리는 다시 번영하리라. 이 뭔 개소리. 보면 자기 세대를 제외한 나머지 세대가 모두 망했으며 젊은 사람들의 피를 먹어 다시 부흥하겠다는 쌉소리를 하는 겁니다. 제가 너무 깊이 파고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겠지만 아까 납치당한 여자, 게다가 마이클과 프랭클린도 각각 엑스와이 세대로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합니다.
So weird. They kept saying that youth is wasted on me, that I've ruined society.
Shit, which is rich coming from the generation that screwed everything for everyone but them.
I know, right? The generation before them survived the Great Depression, fought the Second World War, and built America to greatness. Then they stepped in and squandered it all. And it's our generation taking all the flack. Blame the millennials.
Which is interesting, considering they're the worst generation in the history of the world.
I know, right? Oh, wait. Sorry, were, were you joking? You're not a baby boomer, are you?
No, I'm a hundred percent Gen X. Haven't you picked up on how bitter and cynical I am?
<laughs> Okay, just thought I'd check.
<laughs> Nowhere near a true boomer.
모두 베이비붐 세대를 까는 이야기만 하죠. 그럼 트레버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에 대해서는 알트루이즘 임무를 통해 알아봅시다. 알트루이즘 임무는 초조한 론 임무 이후 트레버가 랜덤 이벤트로 뜨는 사람들을 차에 태우게 되면 알트루이즘 집단에 넘겨줄 수 있습니다. 아까 납치당할 뻔한 여자랑 탈리 하나 빼고요. 애초에 알트루이즘에게 당하는 걸 트레버가 구해줄 리가 없을 거고 구해주고 트레버가 다시 데려다주면 이 친구랑 같은 꼴이니까요.
Hey, hey! No, huh? No, no!
근데 트레버는 알트루이즘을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왜냐면 트레버는 사람을 먹... 아, 아, 이 얘기는 하면 안 된다고요? 군침이 싹 도노. 트레버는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마주하게 되면 차에 태워 자신이 원하는 목적지에 데려다주고 천 달러라는 보수를 받으며 꾸준히 사람들을 납치하게 됩니다. 그렇게 평소처럼 납치를 해서 데려다주게 되는데
What do you got?
Just a couple more lonely hitchhikers for you to rehabilitate or whatever. Fuck. You know, just give me the money, all right? I really don't give a shit.
Maybe you should, friend. Come on.
Whoa, what, what is this, huh? Come on!
We shall be free once more. Altruism, the greatest good for the greatest generation. We shall boom again.
He has come. Hello, Seeker.
Hello, Finder.
We kneel before you. We prostrate our continuing youth and vigor at this altar that has been sent to us.
Hello, Finder.
Prepare to be made pure!
Purity is everything. Pure flesh, pure blood, purity.
Mister, look!
Kill him and make him pure!
그렇게 트레버는 총 한 자루를 가지고 수십 명의 알트루이즘과 싸우게 됩니다. 이제껏 보수를 주는 조건으로 사람들을 데려다 줬건만 X세대인 트레버까지 먹으려 하니 도리어 트레버에게 학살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베이비붐 세대에 대한 트레버의 입장이 나오죠.
Your generation ruined everything for everyone. All you do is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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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Typical baby boomers. Stop trying to relive the sixties. It's over. You're the worst generation in history.
결국 트레버마저도 베이비붐 세대를 까게 됩니다. 영어 단어인 알트루이즘은 이타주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반대로 자신의 세대만이 살아남아야 한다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We will not cede to the young!
학살을 하고 난 후 캠프에서 이만 오천 달러가 든 돈가방 네 개와 방탄복, 야구방망이, 알피지, assault shotgun을 얻을 수 있으며 뉴스에서는 집단 자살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여기에 식인을 하는 이유가 자세히 나오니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꼼수를 통해 다시 들어가도 좋은 대우를 받지 못하고 옷을 안 입은 나체 상태의 남자도 볼 수 있습니다. 뭐 보고 싶지는 않지만요. 이외에 알트루이즘 캠프는 한 번 더 나오는데 트레버가 마약을 배달할 때 패키지를 캠프에다 떨굽니다.
Another package received.
Muy bien. That's all the drops done. Come on home now.
혹시 카르텔이랑 알트루이즘이랑 관련이 있는 걸까요? 온라인에서 알트루이즘은 연락책 임무에서는 딱 한 번 등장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사라진 Pick Up Sticks라는 임무인데 마틴 마드라조가 알트루이즘 캠프를 포함한 네 곳에 있는 패키지를 가져오라는 임무였답니다. 아까 트레버가 떨어뜨린 패키지가 그것일 수도 있겠네요. 씨이오의 임무, 적대적 인수에서도 알트루이즘 캠프를 볼 수 있으며 카지노 습격 중 대사기극의 Young and Zest 임무에서도 나옵니다. 자신의 범죄 증거물인 렌터카를 없애달라며 저수지, 공터, 폐차장에 버리라고 시키다가 영 아닌 것 같아 결국 알트루이즘 캠프에 버리라고 시킵니다.
All right, now you're getting close. These hill people crazy, okay? I mean, real crazy. Just drop the ride and get the hell out of there. You don't want to get into an unnecessary confrontation. Oh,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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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s that chopper?
가게 되면 여전히 젊은 사람들을 납치하여 식인을 하고 있으며 나체로 다니는 것도 여전합니다. 괜히 공격해서 다구리 당할 수는 없으니 소심한 복수를 하고 갑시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의 영화 소품이 있는 걸로 온라인에서 보여지는 알트루이즘의 모습은 마무리가 됩니다. 알트루이즘 하면 보통 식인종 집단이라 생각했겠지만 그 속에는 세대론이라는 주제가 담겨 있었습니다. 알트루이즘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JangSang이었습니다.
His generation has betrayed us again! All you do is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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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